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코치 독서모임 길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비움으로 건강을 경영하라, 임어금 대표님께서 지으신 책을 이용규 이모자 코치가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건 챌린지 열 번째, 외로움을 거둬줄 친구의 존재는 든든한 건강보험이라는 내용으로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터놓을 친구가 있는가? 어느 때라도 내가 힘들 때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공원에 혼자 계시는 어른들을 보면 괜히 나도 저렇게 되면 어쩌지 하는 생각에 씁쓸해진다. 그래서 노후에 함께 편안하게 차 한잔 할 친구는 꼭 필요하다. 얼마나 외로우면 목숨까지 끊겠는가? 젊고 건강할 때 친구 한, 친구 한 명, 소중한 친구 한 명 만들어보자. 외로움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야기 하나를 소개한다. 어느 노인이 개구리 한 마리를 잡았는데 개구리는 이렇게 말했다. 키스를 해 주시면 예쁜 공주로 변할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노인은 키스는 커녕 개구리를 주머니 속에 넣어버렸다. 개구리는 깜짝 놀라 키스를 하면 예쁜 공주와 살 수 있을 텐데요. 왜 그렇게 하, 하지 않죠? 하고 물었다. 그랬더니 노인은 너도 내 나이가 되어 보면 공주보다 말하는 개구리가 더 좋을 거야 라고 대답했다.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친구가 귀해지는 은퇴기에는 이야기할 상대가 더욱 중요해진다. 노인이 예쁜 공주보다 주머니 속에 늘 지니고 다닐 수 있는 말하는 개구리를 선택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리스 철학자 에피쿠로스는 한 사람이 평생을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필요한 것 가운데 가장 위대한 것은 친구다 라고 말했다. 주어진 삶을 멋지게 엮어가는 위대한 지, 지혜는 우정이다. 우리는 사회적인 동물이다. 고립된 상태에서 혼자 지낼 수도 있겠으나 누군가와 교류 없이 인간다운 존재로 오랫동안 지내는 것은 많은 부분에서 어렵다. 사람은 타인과의 관계 형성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알아가는 것이다. 미국 국립과학원 화보에 실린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사람이 사회적으로 고립되거나 외로움을 느낄수록 건강이 더 쉽게 나빠졌다고 한다. 노인들의 경우 사회적인 격리로 인한 고혈압 위험이 더 커질 수도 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육체적, 정신적 힘듦을 겪게 된다. 특히 노년기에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여겨진다. 대부분 자신과 비슷한 사람과 관계를 맺고 서로 의지할 수 있는 존재만을 찾기 때문이다. 그러나 매일 만나던 친구를 어느 날 볼 수 없을 때 충격은 엄청나게 크게 다가온다. 이런 갑작스러운 일에 대해 예상할 수 있어야 한다. 여러 가지 이유로 친구 관계의 변화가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생각하고 지혜롭게 대비하는 것이 좋다. 최근 혼자 사는 노인들이 부쩍 늘고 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칠 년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십사 퍼센트 이상인 고령사회에 진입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고령 인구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인 초고령 사회로 진입될 것으로 보인다. 현재의 출산율로는 올해부터 인구의 자연 감소가 시작될 게 확실하다고 하니 고령화 속도는 더 빨라진다고 한다. 노인 문제가 세상에 작은 문제는 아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늙은 사회는 이 세상에 없다는 게 문제다. 우리보다 먼저 초고령 사회에 도달한 일본의 현실을 보자. 천구백칠십 년 고령화 사회, 천구백구십사 년 고령사회, 이천육 년 초고령 사회에 도달했다. 정부에서도 외롭게 지내는 노인들의 건강한 여생을 위한 혼노인 친구 만들기 사업을 운영할 정도다. 이천 년도에는 혼자 사는 노인이 오십사만 명으로 집계됐는데 작년에는 이보다 이 점 칠 배 증가한 백사십사만 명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혼노인 수는 십 년 뒤에는 이백만 명을 넘고 이십 년 뒤에는 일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추정된다. 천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추정된다. 사람은 혼자서 살 수 없는 사회적 존재다. 그래서 한자로는 사람 인자다. 같이 도우며 살라는 것이다. 혼자 독불장군은 살 수 없다. 아무리 성공했더라도 주변에 친구 한 명 없다면 관계에서는 성공이 아니다. 어느 날은 친구에게 전화하고 싶은데 전화할 만한 친구가 없을 때도 있다. 성공을 했는데 친구가 한 명도 없을 때도 있다. 그래서 성공했다고 자만하지 말아야 한다. 사람들은 왜 자살을 하고 외롭고 우울증이 오는 것일까? 그 답은 아무리 터놓, 터놓을 그 한 사람이 없는 것이다. 나의 아픔과 수치까지도 터놓을 수 있는 친구 한 명이 그 한 명이 나를 어둠에서 건져낸다. 당신은 진실된 한 명의 친구가 있는가? 친구 참 많은 것 같았는데 막상 사업에 실패하고 아프고 병들면 주변의 친구들이 없어진다. 그럴 때 더 외로움을 느낀다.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 같다. 그 외로움이 계속되다 보면 우울증이 와버린다. 그래서 백세 장수시대를 살아가려면 기쁘고 행복하게 사는 법을 알아야 한다. 혼자 건전하게 잘 노는 법도 배워야 한다. 얼마 전에 사별 후 혼자 사시는 목사님께 저녁에 전화를 드렸다. 나 이제 말 처음 해본다고 하신다. 가슴이 먹먹하고 마음이 너무 아프다. 가까이 딸도 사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이런 분들이 곳곳에 얼마나 많을까요? 신은 인간을 혼자서는 행복하게 누릴 수 없도록 만들었다. 행복은 친구가 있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다. 주위 사람들은 칭찬하고 자신도 이웃과 친구에게 필요한 사람으로 살아야 인생이 훨씬 아름다워진다. 친구가 보약과 같을 때가 많다. 그러면 내가 먼저 좋은 친구의 자격을 갖추면 어떨까? 사람들이 찾아오고 싶도록 늘 웃고 편안하고 대접하는 사람이 되었다. 부모와 자식, 친구, 스승 같은 관계 속에서 인간의 운명은 결정된다. 운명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통해 선택될 뿐이다. 누구나 관계 속에서 자신의 내면을 일깨우고 운명을 개척하면 어떠한 힘도 힘든 일도 이겨낸다. 노년기의 친구를 잘 만드는 방법. 일. 먼저 이웃 주민들과 자주 왕래하며 친분을 쌓는다. 나이가 든 후에는 누가 먼저 다가와서 말을 시키거나 하는 걸 기대하거나 기다리지 말고 먼저 칭찬하라. 특히 남성분들은 지시하는 자세로 꼰대 소리를 듣지 않게 해야 한다. 이렇게만 해도 성공한 거라 여겨도 된다. 가볍게 다시 얘기로부터 시, 인사부터 시작한다. 자주 주변과 이웃에게 칭찬하라. 둘, 가족의 친구들과 함께 어울린다. 대부분 스스로 누구와 친해지기란 쉽지가 않다. 평소에 가족과 편안하게 소통하며 지내왔다면 당신은 가족의 친구들과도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다. 평소에 스스럼 없이 대화도 하고 가족과 소통하는 것을 늘 훈련하자. 셋, 산책하거나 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관계를 넓힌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은 필수다. 그렇다고 젊을 때처럼 과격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으니 산책이라도 하면서 인사하면 좋다. 개운한 곳을 찾아라.
강의나 구청에서 하는 강의를 듣게 되면 거기서도 사람들과 사귀어보자. 넷, 젊은 친구를 사귀게 되면 시대 흐름에 적응하여 마음의 노화를 막을 수 있다. 나이 든 친구는 인생에서 얻게 되는 특별한 지혜가 되겠지만 나보다 어린 친구를 소중히 하자. 먼저 섬기고 대접하자. 다섯, 취미생활과 배움의 끈을 놓지 않는다. 상대가 친구든 배우자든 지속적이고 생산적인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나이가 들면 많은 경우 스스로 포기를 시작하면서 움직이는 것을 싫어한다. 그러나 노년기가 될수록 누구, 누군가와 함께 지낼 수 있는 취미를 하나 만들어보자. 가장 자연스러운 소통의 친구가 될 수 있다. 만약 당신에게 취미가 없다면 인생의 즐거움을 되찾고 싶다면 가까운 지역 문화센터를 방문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노년에 사귀어야 할 금쪽 같은 친구란, 첫째, 건강관리에 철저히 참여한 친구. 이런 친구와 같이 있으면 건강도 같이 유지할 수가 있다. 무엇보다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이다. 둘째, 성격이 낙천적인 친구와 어울려라. 노년이 되면 고독이나 우울증에 빠지기 쉬우므로 억지로라도 긍정적인 친구와 어울려야 밝고 유쾌한 생활을 할 수가 있다. 셋째, 유머 감각이 풍부한 친구와 사귀어라. 노년의 삶은 웃음이 줄어들기 때문에 유머 감각이 뛰어난 친구를 사귀어야 나도 쾌활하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다. 한 시간을 같이 있더라도 편하게 웃음이 좋지 않겠는가. 넷째, 취미가 같은 친구를 찾아라. 경제적 활동 시간이 줄어드는 노년에 취미 활동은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다양한 취미를 가진 친구, 친구와 어울리면 활동적인 삶을 살 수 있다. 그래야 심심하지 않다. 다섯째, 마음이 젊은 친구. 노년이 되면 마음이 성장해. 마음이 젊고 신세대처럼 행동하는 친구와 어울려야 발전적인 삶을 살 수가 있다. 그러기 전에 내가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라. 여섯째, 언제든지 전화하거나 만날 수 있는 친구. 고민이 생겼을 때 언제든지 전화해 마음을 털어놓거나 직접 만나서 대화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야 한다. 그래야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삶이 편안해지고 잠시 자유를 수 있는 것이다. 지금부터 만들자. 일곱 번째, 봉사단체를 찾아서 봉사하라. 인생의 반은 나를 위해서 살고 나머지 반은 남을 위해서 사는 것처럼 봉사하는 친구와 어울려야 다른 사람을 위해 헌신할 때 인생의 의미가 아름다워진다. 봉사를 봉사가 오히려 더 큰 기쁨을 가져온다. 여덟 번째, 나이 어린 친구와 사귀어라. 노년이 될수록 시대의 흐름에 뒤떨어지기 쉽다. 나이 어린 친구를 사귀며 변화에 뒤처지지 않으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자신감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다. 아홉 번째, 옛 친구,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교 시절의 친구들은 인생에서 가장 귀한 친구들이다. 내가 먼저 친구들의 인생에 필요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면 노년이 외롭지 않다. 말이라도 따뜻하게 해라. 따뜻한 곳에 사람들이 몰려온다. 열 번째, 아내는 청년 시절에는 연인, 중년 시절에는 친구, 노년기에는 간호사라고 한다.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싶으면 아내나 남편을 가장 친한 친구로 만들어야 한다. 우정에 대해서 영국의 시인 윌리엄 블레이크는 새에겐 둥지가 있듯 거미에겐 거미줄이 있듯 사람에게 우정이 있다고 했다. 행복한 노년을 위해 반드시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야 한다. 활동적인 노년과 은둔하는 노년의 즐거움은 다르다. 은둔하며 자족하며 살아가는 즐거움도 있을 것이다. 각자가 좋아하는 대로 찾아가고 만들어가면 되는 것이다. 놓치기 쉬운 순간순간을 감동으로 받아들이는 여유가 곧 즐거움을 만들어가는 노년기 지혜다. 소소한 행복을 놓치지 않을 때, 놓치지 않을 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더욱 건강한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다. 꿈이 있는 노년의 친구가 있으면 더 금상첨화다. 친구가 있는 사람은 우울해지지 않는다. 친구가 없다면 문화교실에라도 가서 친구를 만. 지금까지 비움으로 건강을 경영하라. 인생이모작코치 이용규가 낭독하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